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오늘 열두 시경 비트코인 약 이억 달러, 한화 약 이천육백사십억이 시장가로 매도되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시장은 다시 얼어붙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에서 가장 화두가 되고 있는 미국 부채 협상에 대한 디폴트와 홍콩 법정화폐 및 가상화폐 출범 예정일이 공교롭게 유월 일일로 겹쳐집니다. 미국 부채 협상은 또 한 번 결렬된 상황이고 반대로 홍콩은 승승장구하는 모습인데 오늘 리플과 함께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이 전체적으로 많이 혼조세를 보이는 모습인데 리플에 대한 관련 소식을 하나 보고 가자면 화면에 보이는 자료는 미국 증권위 직원의 새로운 이메일 자료입니다. 내용은 즉슨 리플이 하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해 증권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현재 리플이 증권이냐 아니냐에 대한 싸움이 지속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에스이씨 측은 증권이다라고 주장하고 있고 리플랩스 측은 증권이 아니다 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죠. 결론적으로 증권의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였고 에스이씨는 이미 이 사실을 알고 있었으나 이와 관련해 다른 근거를 마련하고 노력해오고 있었다는 보도 내용이 나왔습니다. 소송은 리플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네요. 오늘 열 시경 올라온 속보를 보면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대차 대조표상 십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사업 확장과 기업 인수 등에 사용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일전 영상에서도 보시면 제가 계속 언급드리는 현재 미국의 규제를 피해 다른 쪽으로 사업 영역을 넓히는 작업, 즉 탈미국화에 관련된 내용인데 그 위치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홍콩과 더불어 스위스와 아랍에미리트에서 모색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항상 강조드리는 내용이죠. 제가 안내해드리는 내용뿐 아니라 다방면에서 펀더멘탈과 모멘텀을 강조해 사업 발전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는 곧 장기적으로 리플 가격 상승에 큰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리플 현재 기술적 차트 분석은 냉정하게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 또다시 육백십 원에서 육백삼십 원 부근 박스권 횡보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 웨이브 유의 해제로 전체적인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리플 홀더분들 또한 고점에 오랜 시간 물려 계신 분들도 있고 소송이 승소하길 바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불장이 다가옴과 동시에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들어와 다같이 수익 보는 상황이 왔으면 좋겠네요. 리플에 대한 추가 정보 및 시장 분석은 하단 무료 정보방 통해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